자, 이제 코나에 적용된 7가지 외장 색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나하이브리드 차량의 키 컬러라고 할 수 있는 에코트로닉 그레이펄 색상인데요. 보시면 이게 촘촘히 어두운 메탈 색상에, 다크 메탈 색상에 펄이 굉장히 빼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펄이 또 자연 친화적으로 대나무 숯으로 코팅을 한 그런 펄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가까이에서 보시면 여기 조명, 실내 조명에 비춰서 보시면 굉장히 많은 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어두운 색상이 적용되면서 이 코나가 좀 더 무겁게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 펄이 기존에 보던 그 펄들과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또 대나무 숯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코팅을 했다고 하니까 더 특이하고 자연 친화적이고 지속 가능한 그런 색상으로 보여집니다. 하이브리드의 이미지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키 컬러로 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빛이 없는 곳에서 볼 때는 지금처럼 펄이 그렇게 많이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코나의 컬러를 이야기할 때 측면부를 빼놓을 수가 없는 건 측면부에 들어간 과감한 캐릭터 라인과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이 선과 면을 잘 분할해줘서 오히려 색감을 되게 다채롭게 보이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측면 살펴보시죠. 측면 한 부분만을 봐도 다양한 각도에서 코나를 바라보는 듯한 그런 색깔의 변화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코나에 적용된 아틀라스화이트 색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N라인 차량이고요. N라인에 적용된 아틀라스화이트 컬러. 생각보다 밋밋해 보이지 않고 N라인에도 잘 어울리는 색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N라인의 키 컬러는 얼티메이트 레드 메탈릭인데 화이트 색상에 들어간 코나 N라인도 확실히 스포티해 보이면서 역동적인 모습을 잘 구현하고 있습니다. N라인 전용 스포일러라든가 skid plate, twin tip, 그리고 body color cladding이 적용된 휠 아치 등도 이렇게 하얀색으로 봤을 때 오히려 더 도드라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자, 아틀라스화이트 색상은 딱히 펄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새하얀 우유와 같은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런 캐릭터 라인이라든가 볼륨들이 뭔가 좀 되게 쫀득해 보이는 그런 질감을 가지고 있는 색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펄이 없어서 오히려 더 순수한 화이트에 가까운 아틀라스화이트 색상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사이버그레이 메탈릭입니다. 딱 봐도 시멘트 색상 아니면 비둘기 색상이라는 별명이 붙을 것 같은 그런 색상인데요. 이 색상도 아틀라스 화이트처럼 처음 딱 보면 펄이 없는 걸로 생각이 될 수 있지만 빛을 반사하는, 빛을 가장 많이 받는 부위를 보게 되면 은은하게 또 펄이 빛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펄이 이름에 펄이라는 단어가 안 들어가 있듯이 그렇게 확연하게 드러나는 펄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시멘트색에 가깝고 좀 뭔가 질감 같은 경우에는 아틀라스 화이트와 같이 조금 쫀득한 그런 질감을 가지고 있는 색상입니다.
자, 다음 색상은 내연기관의 메인 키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미라지 그린 색상입니다. 이 색상은 굉장히 미묘한 게 회색 같기도 하면서 그린 같기도 하면서 하와이의 대자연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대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것과 같이 펄이 없습니다. 펄이 들어가 있지 않은 컬러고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컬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꾸 보다 보니까 뭔가 군인의 위장술, 위장을 위한 그런 위장색 같기도 하고요. 굉장히 군용 트럭의 느낌도 살짝 나면서 뭔가 좀 남성적인 매력이 도드라지는 그런 미라지 그린 색상을 보고 계십니다. 그럼 측면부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아무래도 차량의 외장 컬러 하면 검은색이 빠질 수 없죠. 코나에 적용된 어비스 블랙펄 컬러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름에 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차량도 빛을 받았을 때 무수히 많은 펄들이 빛을 내면서 차량이 어두컴컴한 그런 표면 외장을 좀 더 고급스럽게 감싸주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어비스 블랙펄 색상만 검은색 투톤 컬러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위쪽 상단부 투톤 컬러는 검은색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비스 블랙펄은 이미 투톤이 적용되어 있는 셈인 거죠. 자, 이렇게 빛을 받을 때 백사장의 모래 아래 햇빛이 부서지듯이 무겁게 어두운 블랙 색상 사이사이를 펄들이 수놓고 있습니다. 이 어비스 블랙펄 색상 같은 경우에는 seamless horizon lamp와 잘 어우러져서 뭔가 극명한 대비를 이루는 그런 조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색상은 GV60에서 만나본 듯한 네오테릭 옐로우 색상입니다. 굉장히 싱그럽고 상크러운 정열적인 그 뜨거운 나라에서 시원하게 라임에이드를 한 잔 마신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청량감 있는 그런 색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라임을 통째로 갈아 부은 듯한 그런 색상이 되겠습니다. 네오테릭 옐로우 같은 경우에는 내장도 세이지 그린 컬러 패키지와 함께 선택을 하게 되면 라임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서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라임 컬러 포인트가 적용된 세이지 그린 컬러 패키지와 함께 선택을 할 경우에 굉장히 통일성 있고 발랄한 그런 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색상은 코나 N라인의 키 컬러로 선정이 된 얼티메이트 레드 메탈릭 색상입니다. N라인의 이미지와 같게 굉장히 강렬한 레드 색상을 뿜어내면서 굉장히 이 코나 N라인에 적용된 갖가지 캐릭터 라인들과 볼륨들을 굉장히 잘 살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저 캐릭터 라인에 베일 듯한 느낌까지 주면서 뭔가 N라인의 스포티함과 역동성을 가장 잘 표현해낸 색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시죠. 이름 자체가 레드 메탈릭이기 때문에 은은한 펄이 눈에 띕니다. 빛을 가장 많이 받은 부위와 또 거기서 멀어질수록 점점 어두워지는 게 빛의 양에 따른 색깔의 변화가 가장 도드라지는 색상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나에 적용된 7가지 외장 색상을 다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항상 저희는 이 제조사가 키 컬러를 선정을 할 때 너무 과도한 설정, 과감한 설정이지 않나라는 느낌을 좀 받은 적이 많았는데, 이번 코나에 적용된 이 키 컬러들은 굉장히 차량의 이미지와도 잘 부합하는 그런 컬러가 적용이 돼서 하이브리드에 적용된 에코트로닉 그레이 펄 색상도 굉장히 그 도장면의 펄들도 대나무 숯으로 가공을 하면서 굉장히 하이브리드 이미지에 굉장히 잘 맞는 것 같고요. 코나 N라인의 레드 컬러는 뭐 단연 돋보이는 컬러인 것 같고, 이제 하와이 대자연의 느낌을 담은 뭔가 좀 여유 있고 낙낙하고 그러면서도 되게 핫한 그런 미라지 그린이 적용된 코나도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또 실내 내장하고도 연동이 되면서 이 옐로우 색상이 너무 이쁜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차를 살 땐 쉽게 고르지 못하는 색상이겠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